친구들이랑 놀러 갔어.
그치.
아, 차박을 해. 위에다가 뭘 씌워놓고
어, 여기 콘센트 꽂고 이렇게 앉아서.
거기 앉아서 노트북, 어, 노트북 해도 좋네. 어, 변화가 없어.
그러네.
오토, 어, 그래도 오프했을 땐 꺼져야 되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어.
아, 그러네. 하자 맞네.
하자 맞는 것 같아. 어.
어. 아, 이제 온다. <gasps> 대박. <laughs> 처음 봐. 어? 음, 생각보다 뭔가 미니미한 것 같기도 하고 엄청 커 보이진 않네. 아니 이게 얼마짜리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냥 가격이 제일 먼저 궁금해.
원래 차량 가격이 약 사천오백.
<gasps>
저희 실구매가는 이천칠백.
와, 아니 어떻게 사천오백을 이천칠백에 살 수 있어요? 완전 네모네 그냥.
자동차야. 박스카야, 박스카.
그니까 완전 박스카야.
근데 난 솔직히 앞부분 너무 못생겨가지고, 아, 개인적으로 좀 못생겼, 못생겨 보여.
나 왜? 난 귀여운데? 약간 레이 느낌 살짝 있어.
아니, 레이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약간 메기 같아.
레이 같은 느낌?
이, 이 눈, 눈 때문에. 아, 이, 이 라이트 때문에.
아 그래?
어.
아 나는 메기처럼 보이진 않고 그냥 움직이는 도시락통 같아.
난 개인적으로 별로. <laughs> 그리고 아까 백만 원 옵션 뺐다 했잖아. 그 백만 원 옵션 안에 이 도어가 하나 추가돼 있는데, 원래는 양쪽으로 열 수 있는데 내가 여기 굳이 안, 안 넣었어.
응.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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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수 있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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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딩 도어. 여긴 굳이 내가 안 넣었어.
아. 아 근데 이것 봐. 아예 창문이 아예 없어. 난 그래서 사실 안에 들어가면 좀 갑갑할 것 같아.
아유, 근데 어쩔 수 없지. 화물차인데.
아 하긴.
어, 그러니까 이거를 차박용으로 많이 사시는데, 차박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럴 땐 구조 변경을 할 수 있어. 돈 내고 개조한 다음에 또 구조 변경 승인을 받으면은 창문도 낼 수 있고, 아, 창문, 창문 내시는 분도 있더라고.
음. 아.
근데 그게 정확하지 않은데 저 격벽을 없앨 수가 있어.
와, 짜라라. 아, 아예 빈 깡통이다.
어, 맞아. 이게, 이게 사천오백이야.
아예 빈 깡통이야. 와. 키가 백오십삼이잖아.
어.
내가 지금 궁금한 게 난 과연 여기서 쓸 수 있을까? 혹은 구겨, 구겨서 탈까 지금 궁금하거든?
아, 그래도 숙이겠지.
숙일까? 난 해볼게. 나, 나, 나 쓸 수 있는데?
우와, 좋다. 좋겠다.
나 이렇게 쓸 수 있어.
난 숙여야 되는데.
만세는 안 된다.
<laughs>
<laughs> 이거 봐. 짜잔.
넓지 않아, 되게.
어, 엄청 넓어. 이, 나 봐, 멀리서 찍어봐봐. 나 약간 우리 집입니다 라고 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여기에 그러면 우리가 오피스로 쓸 거면 여기에 이제 책상을 놓는다.
어, 어. 뭐, 아, 뭐 책상을 이렇게 내가 예시로 하나 들고 오긴 했는데, 이 접이식 테이블이랑 의자 가져왔거든?
응. 응.
이거를 밖에다 설치해서 일을, 하, 일을 하거나 아니면 안에서 접었다 폈다 하면서 앉아서 일을 하거나 할 것 같아.
응. 음.
그리고 저기 벽, 벽에다가는 뭐 모니터를 하나 설치하고 더블 모니터로 쓴다던가.
어, 괜찮다. 응, 응, 응.
그리고 이런 데는 다 홈이 있잖아.
어.
이런 거 활용해가지고 수납장을 이제 접이식으로 해가지고 펼쳐서 뭘 올려놓고 쓰거나, 어, 그리고 접, 어, 막 다른 적재를 해야 될 때는 올리고.
어. 올려 쓰고 하고 올리고.
근데 또, 근데 또 얘가 차가 움직이니까 떨어질 수도 있잖아. 그래서 그런 걸 좀 생각하고 만들어야지.
응, 응.
떨어지지 않게.
아.
그리고 생각보다 이 전 등이 밝아.
라이트? 응.
나는 원래 등을 새로 달까도 생각했는데 출고해보니까 등이 밝아.
그러게. 응. 이렇게 라이트가 두 개.
터치, 터치네? 터치야?
어, 터치야. 이 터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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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라이트가 두 개야. 두 개로 되어 있어.
좋네. 그리고 있잖아.
어. 응, 응, 응.
낮아서 좋은 게 있어.
뭔데?
여기서 앉으면은 생각보다 되게 편해.
여기 이쪽에?
어, 한번 앉아봐.
한번 앉아볼까?
아니, 안 치워도 돼, 안 치워도 돼. 그대로 앉아봐. 아니, 걸쳐서 앉아봐. 어.
걸쳐서 앉아볼까?
신, 신발 신고.
아, 아 그러네.
아, 진짜 편하지.
어, 생각보다 되, 어, 생각보다 되게 낫다.
낮아?
어, 이렇게.
엄청 편하지.
나 어때? 여기 앉으니까 되게 내 커 보이지 않아, 이 차가?
어. <laughs>
<laughs> 내 겉은 되게 조그매 보였는데 내부는 생각보다 크다.
어. 어. 맞아, 맞아.
어.
활용하기 좋아.
만만하게 보면 안 돼. 근데 콘센트가 그럼 한 개밖에 없는 건가?
어, 하나밖에 없어.
어, 그건 좀 아쉽다.
나도 그건 좀 맞아. 얘 한번 펼쳐볼까?
어, 한번 펼쳐보자.
벽제트도 생각을 잘해야 돼. 운전하다가 막 뒤 화물칸에서 좀 뒤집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
고정을 잘해야 돼.
아, 충분하네.
아, 지금 임시로 하는 거니까.
어, 이런 식으로 되네.
아, 넓네. <laughs>
짠! <laughs> 이런 식으로.
노트북 하기 좋네.
어.
위에다가 모니터 설치하고, 그지?
그치. 모니터 설치하고 여기 벽 수납 같은 거 하고. 이거는 뭐야?
도어 문 열려. 거기 있어봐.
어, 깜짝아.
따다단.
아, 뭐야, 깜짝 놀랐어. 아, 이게 도어, 이거 그거구나. 아, 근데 일하다가 갑갑하면 여기는 닫고 얘만 열어도 나쁘지 않겠다.
어. <laughs>
안녕히 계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시라고요? 누구 보고 어서 오래?
어서, 어서 오세요. 저희 사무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이게 더 이쁘다. 어때? 앉아, 앉아 있으니까 어때?
완전 편해.
편해?
편하고 처음에는 여기 닫혔을 때는 좀 답답한 느낌이 살짝 있긴 했거든.
어. 아, 그래?
어, 솔직하게.
한번 열어봐.
열어봐.
어. 한번 열어봐. 아, 어렵지 않네.
응, 어렵지 않아. 나도 쉽게 열 수 있어.
<laughs> 나 이제 안- 내가 앉아보자.
아,
아, 씨, 진짜 좋네.
어.
아니, 살짝 흔들리는 건, 아, 흔들리는 건 멀미날 것 같긴 한데, 안, 뭐 내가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은 차가 흔들리진 않아.
오빠가 그러면 업무한다 생각하고 정도만 움직여봐.
아니, 업무할 때 안 움직이지.
그냥 뭐 다리 꼬거나 흔들, 다리 흔들어봐. 오빠 다리 많이 흔들잖아.
다리 떨어볼게. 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아, 이 정도면 괜찮다.
어, 어.
오빠 다리 많이 떠니까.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움직이는 사무실이다.
진짜. 선택을 잘한 것 같다.
응, 잘한 것 같아.
응. 수산물정. 수산물정! 아, 새 차 냄새가 많이 난다. 밖에다 세워놓고
오, 어, 내가 앉아볼게.
앉아봐. 친구들이랑 놀러 갔어.
그치.
아, 차박을 해. 위에다가 뭘 씌워놓고
어, 여기 콘센트 꽂고 이렇게 앉아서.
거기 앉아서 노트북, 어, 노트북 해도 좋네.
아, 근데 이게 나, 내 키에 딱인데 남자의 키는 모르겠다.
어. 남자 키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내가 앉아볼게.
좀 더 책상이 낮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앉아볼게.
아, 괜찮아. <laughs> 엄청, 엄청 편한데?
아, 그래?
어.
아, 여기 약간 문 때문에 좀, 어, 아, 그러니까 앞으로 좀 나와야 돼.
거슬려? 아, 그래? 아, 까비.
어, 나는. 이렇게 할 순 있어. 근데 나는 완전 걸쳐야 돼. 이천칠백에 화물차 필요하다면 이게 딱이긴 하다, 솔직하게.
어.
근데 내가 물론 다른 화물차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보통 얼마지?
어. 이제 이 정도 가격 할걸?
아, 그래?
근데 전기차로, 전기차가 비, 더 비싼데, 어, 나도 사실 다른 거 아예 몰라.
전기차니까. 그치? 전기차니까.
그냥 얘가 딱 내가 사용하려는 목적에 부합했으니까 시, 구매를 한 거지.
원하는, 그치, 원하는 이지랑 잘 맞아가지고.
어. 어.
가끔 핸들이 엄청 빳빳한 애들이 있는 거 알아?
어. 근데 근데 이게 좀 불편한 게 공조 장치가 다 터치라서 좀 불편해.
근데 엄청 부드러워. 아. 아, 그러네. 에어컨이 터치네.
아, 이거 눌러야 돼. 어. 엉뜨랑 이제 공조 장치를 다 터치로 해야 되고
아, 어. 아, 그러네.
이렇게 킬 수 있어.
와.
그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 여기도 수납 공간 있고 그 위에 운전좌석에도 하나 있고.
어, 어, 그러네.
어, 눌러 버튼 누르면 어.
오. 아. 어, 아, 여기 충전식 잭이 여기 있다.
어, 막 이게 사실 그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쓸 거 아니야?
보면. 어.
그러면 충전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태블릿 같은 거.
응, 응, 응. 그러네.
어.
태블릿, 노트북, 전기차니까 아무래도.
어, 노트북까지는 안 들어가고 태블릿 딱 들어가기 좋고.
딱 뭔가 여기 입구는 C타입이다.
어, 다시 타입이야 요즘.
C타입이네. 이건 또 뭐지? 여기는 요거 어.
난 아까 핸드폰 올려놓긴 했는데 이제 그 핸드폰 거치대 같은 거 이제 설치할 수 있을 거야, 거기다.
응, 응. 요거는 뭐 떼줄 수 있는 건가? 이, 응, 응.
벽벽이 있긴 한데 이렇게 보면은
아, 여기도 되게 깊네, 안에가.
어, 깊고 벽벽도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
되게 깊어.
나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이동식 사무실로 쓰려고 샀잖아.
응. 응, 응.
근데 차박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좀 고민일 거야.
그치.
뒤에 자고 싶은데 격벽이 있으니까. 근데 나는 좀 그게 문 여는 거야.
이건 뭐지? 아, 이게 문 여는 거야?
어, 타, 타, 타서 문 열어봐.
어, 이것도 독특하다. 아, 근데 문이 무겁다.
무거워. 어.
어, 문이 무거워.
근데 면제가 또 사실 힘이 좀 세잖아.
그치? 그래도?
어, 힘이 좀 장사잖아. 근데 무겁구나.
그래도 무거워.
어, 근데 보통 여자분들이, 근데 일 인 여성분들, 일 인 기업하는 프리랜서 여성분들이 사용할 수도 있지.
응.
이 사실 이 차를.
그치?
우리처럼 뭔가 짐을 많이 옮겨야 되거나, 움직이는 스튜디오가 돼야 되거나, 뭐 움직이는 사무실이 돼야 되거나 할 때 이렇게 좀 무거우면은 좀 힘들 수는 있겠다, 여자, 여자분들이.
응, 응. 그거 알아? 이런 거 지워진다 하더라고.
지워지는 거? 맞아, 이거 지워진대.
응, 이런 거 지워진다 하더라.
이거 썬팅 그 브랜드 로고 써 있는 거 뭘로 좀 지워지지?
응. 물티슈.
물티슈랑 지워져?
막 이렇게 하면 지워진다.
아, 그래. 그리고 한 가지 또 아쉬운 거.
뭔데?
아, 물론 화물차라서 그런 거 사천오백짜리에 이게 없어.
어?
전동식이 아니야.
아, 그러네.
응, 어, 누르지 말고.
어, 응, 응.
보조금을 국가에서 주는 건데 그 기아에서 <laughs> 사천오백짜리 차를 차에다가 안 넣어준 거잖아. 그런 건 좀 아쉬워.
그치.
아, 그리고 지금 하자 있어, 차가.
그러네. 어? 무슨 하자?
이게 헤드라이트가 켜져 있잖아.
어, 어.
오늘 나온 건데 라이트가, 라이트가 안 꺼져. 어?
어? 되네? 아까 아까 주행 중엔 안 됐거든?
어, 그래?
어. 이따 한번 탈 때 한번 되나 안 되나 봐보자. 지금 되네. 이따 또 해보자. 주행 중일 때. 그리고 나 내릴 때 만약에 여기가 좁아. 그럼 여기 턱이 없으니까 이, 이 오른쪽으로 내려도 문제가 없어.
응. 아, 그러네.
그런 게 좀 좋아, 전기차. 어.
이렇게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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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 옆으로 탈까요?
All around view가 돼서 그냥 모니터링이랑 아까 그 브이티엘이라고 그거 맞는 거야.
오.
여기는 화물차니까 룸미러가 없어가지고 이건 무조건 넣어야겠더라고.
한 바퀴 가자. 조용하다.
차 문 잠기는, 화물차 잠기는 소리가 탁 하고 울려.
아, 탁.
어.
아, 그게 잠기는 거구나.
봐봐, 지금 라이트 있잖아.
어.
안, 봐, 오프라인 안 꺼져. 이거 봐. 주행 중에 안 꺼져.
어, 그러네.
어, 야, 이 라이트 모드가 있는, 있는 이유가 없어 지금.
내가 지금 나가서 한번 봐볼까?
아니야, 얘 안 꺼지는 거지 뭐. 얘 켜져 있잖아 계속. 변화가 없잖아.
어.
승차감 어때? 생각보다 괜찮잖아.
아니야, 지금 아직 몇 미터 안 가봐서 모르겠어.
아, 그래?
좀 빨리 달려봐봐, 한번.
약 삼백 미터 앞 수원 수서 방면
아니, 그러니까 노면에 진동 이런 게 거의 많이 안 느껴지지.
없어. 어, 진동이 안 느껴져.
어.
주행하세요.
아까 내가 말한 게 혹시 공감이 돼? 전동 기관차
아, 그러네.
승무원이 된 것 같은 느낌.
아, 진짜 기차처럼.
어.
잠시 후,
오, 쑥쑥 가는데?
나름 전기차라고. 어, 이게 토크가 좋긴 해.
응, 쑥쑥 가는디?
어, 옆에가 엄청 넓어 지금.
어. 아, 옆에도 넓네. 수납 공간도 좋고.
어. 솔직하게 어때 평이?
응, 괜찮은데?
괜찮아?
응. 근데 그러니까 예쁘게 꾸미면 진짜 더 예뻐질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어. 지금 아예 빈 깡통이어서 솔직히.
그럼 나중에 우리가 채널이 자동차 채널은 아니니까 좀 예쁘게 꾸며서 한 번씩 이동식 사무실로 어떻게
그치.
잠시 후
쓰는지
응.
우회전하세요.
보여드려야겠다. 그리고 또 보시려면 수산물도 보시고 이 피브이파이브 실사용기를 또 보시려면 구독을 또 누르셔야겠네.
그리고 움직이는 오피스가 어떻게 꾸려나갈지 정말 효율적인지 아닌지.
그니까.
아, 전방주차가 너무 힘들다.
끝.
끝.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칠십 퍼센트.